예. 안녕하세요. 시베리아님께서 새로 이사 오셨어요. 안녕, 안녕. 타코가 내일 가는구나. 일단 오늘 새로운 친구도 있고, 그 다음에 이사갈 친구도 있으니까 새로운 친구한테도 인사해보고 갈 친구한테도 인사 한번 하죠. 도치씨 돈이 있나? 뭐야, 이러고 어디가? 안녕, 안녕. 애들 이제 깔맞춤으로 입기 시작했어, 애들이. 안녕, 안녕. 치즈킹님 안녕. 아, 이제 완전 헬창이시네. <laughs> 와, 애들 다 깔맞춤으로 입었어. 안녕, 안녕. 삼겹살 구이의 맛이 떠올린다고요? 삼겹살 맛있지. 아, 너굴 포인트 중에 말걸기가 있었나봐. 게다가 5배? 오, 너굴 포인트 많이 모아야지. 네네네. 무슨 일이에요? 오, 가게. 오, 언니야랑 이야기를 하셨구나. 아, 장소만 정해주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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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 그럼요, 그럼요. 으차, 으차. 그래요? 구경할 게 있나요? 앞치마에 파자마. 니트 좀 이쁜데? 덧댄 바지도 괜찮고. 이거랑, 아, 파자마도 좀 사고 싶은데? 니트도 좀 사볼까요?
좀 이따 봐요. 한 명 가고 두 명 오는구나. 오. 나쁘지 않은데? 일단 이렇게 가자. 위치는 다시 옮겨줄 거니까. 일단은 여기로 하자. 그리고 당근을 좀 팔아서 돈을 좀 만들고. 혹시 오늘 묵값이 얼마야? 아, 자, 얘들아. 얘들아. <laughs> 자, 잠깐만, 얘들아. 비켜주지 않을래? 아, 티라미수 냄새가 나더라고. 아, 요리했어요? <laughs> 아, 티라미수는 멀리서도 알 수 있다고요? 오, 보는 맛도 생겼어요. 아무리 지나도 닳지 않아서 좋겠대. <laughs> 대화하는 거 봐라. 안녕, 얘들아. 오늘은 개밥그릇이 있네. 좀 팔려고. 오늘은 당근, 사과. 안녕하세요. 오, 12,000배. 오. 아니요, 저는 시참 안 하고 있어요. 안녕. 안녕. 이거 챙겨가야겠다. 여기 앞에 있으니까 좀 불편하네. 어디 보자. 아, 이거 옷, 잠옷 하나 사고요. 그래. 이제 옷 좀 편하게 살 수 있겠다. 고순이님 맨날 올 때까지 안 기다려도 되겠는데? 이거 살래, 이거 살래. 요? 고마워요. 그 다음에 워킹 슈즈. 아, 이게 색깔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일단 사자.
고맙습니다. 오늘은 빚을 갚지 말고 돈을 좀 모을게요. 그리고 너굴 마일리지도 좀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행도 좀 가야 되니까. 고가 매입이랑 잉어, 낚시, 수영, 옷장. 이제 이거는 다 쉬운 거니까. 잉어도 비 오는 날이면 또 잘 되겠죠? 낚시는 어차피 비 오는 날이면 해야 되고. 고가 매입품부터 뭔지 볼까? 이게 좀 걱정이네. 목마. 벌목하면 되니까 이거는 괜찮겠다. 흔들어 놓고. 잉어부터 낚시하고 싶은데 잉어는 여기서 나오잖아. 조그만한 애들은 잉어가 아니고. 낚싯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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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누구야 너? 가자미. <laughs> 넙치야? 이게 공간이 좀 없는데. 일단 상점 가서 팔 거 팔고 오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또 화났어? 왜 이렇게 화났어? 왜 이렇게 화났어? 말해주려고 했는데. 아, 그랬어? 아, 그러다 <laughs> 꿈을 까먹었다고? <laughs> 새로 꿔야 한다고? <laughs> 아니, 똑같은 꿈을 <laughs> 새로 꿀 수 있어? <laughs> 아니, 왜 그랬어, 치즈킹님. <laughs> 비탈길 오르는 거 그거 잘못하면 무릎 망가지는데. 조심해라. 안녕. 낮잠을 자는 거 나쁘지 않지. 일단 인벤토리 정리 좀 하고 오죠. 팔 거 팔자. 안녕.
솔배간팽이랑 넙치, 돌돔에 연어, 사과도 팔 거예요. 렉스조개랑 자폐. 필요 없는 것들 다 DIY는 팔면 안 되죠? 이 정도? 이 정도. 팔레. 5만 배. 아, 통나무 침대도 팔았어야 되는데. 팔자, 팔자. 아, 근데 혹시 오늘 무값은 내가 무는 없긴 하거든? 아, 다행이다. 아, 어제 팔아서 다행이다. <laughs> 반토막 날 뻔했네. <laughs> 위쪽으로 가면, 여기도 하나 있다. 이거 말미잘인 것 같죠? 이 정도 공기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 말미잘 말고 또 뭐가 있었나? 꽃게였나? 짜잔. 이런 거 말리죠? 플러스 더 빨리빨리 해버리자. 슉. 아, 과일나무 심기. 뭐야, 두 개가 연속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랑. 이게 수랑이 그냥 겉보기엔 진짜 소라처럼 보이는데 두 개가 있는 건가? 뭐지? 왜 물거품이 왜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 하나인데? 너 누구니? <gasps> 거거 안녕? <laughs> 아니 뭐 거거가 왜 저기 저렇게 있대? 이게 얌전하겠지? 오늘은 운이 좋네. 여기도 뭔가 왔다 갔다 하는 친구인 것 같은데? 잡았다. 가리비. 삼촌! 삼촌 안녕. 삼촌. 예, 한마디 들으려고 왔어요. 구멍을 파는 것이 인간이라고? 뭔가 그런 느낌인가? 호랑이를 여우를 쫓기 위해서 호랑이를 불러왔다던가 뭐 이런 식의 뜻인가?
모르겠네. <laughs> 아! 아, 맞아. 오늘 이사 온 친구 보러 가야겠다. 오늘 이사 온 친구가 여기 산 위에 있거든요? <laughs> 엔딩 보려면 KK 와야 돼요. 그렇지 않을까요? 일본에 있는 속담? 어? 벌집. 어저께 내 흔적이잖아. 열심히 일한 나의 흔적. 잠깐만. 저거 안 챙겨갔네? 아, 근데 아마 벌집이 여기도 하나 있을 텐데? 여기 제가 안 먹고 간 벌집이 하나 있을 거거든요? 여기 있다. 아싸, 갖다 팔아야지. 오늘 새로운 친구. 이 게임 재밌냐고요? 재밌어요. 해보시면 좀 널널하게 그냥 편하게 하면 재밌습니다. 안녕. 아이, 목소리가 <laughs> 콜로콜로? <laughs> 알았어, 내일 다시 놀러올게. 내일 봐. 아니, 뭔가 이 친구 눈 화장이 너무 진한 것 같지 않아요? 뭔가 허스키한 화장을 한 사람을 보는 것 같아. 와, 목마 팔아야지. 목마도 팔아야 되고. 담치랑? 이 정도면 얼마나 할라나? 오, 25,100. 오. 이게 가구 만들 때 진주가 좀 필요하다 보니까 있으면 좋죠. 낚싯대 들고 낚시하러 가야 돼. 오늘은 실라캔스를 잡을 수 있을까? 물고기. 조금 긴 것 같기도 하고. 연어치고 좀 긴 것 같기도 하고. 아, 연어인데? 연어네요. 짜잔. 슉.
DIY 만드는 거 완료됐겠죠? 사진 찍기? 이건 쉽지. 아, 오늘 아침에 그거 안 찍었다. 중수 다 된 것 같다고요? <laughs> 고수는 아니네. 아니, 조금이잖아. 그래도 해마면 1100벨이니까. 톡? 아, 해고수예요? <laughs> 아, 해고수구나. 어, 그렇구나. 니모. 들어와. 오, 좀 큰데? 아, 아씨. 아, 왜 이렇게 나는 실러캔스를 안 주는 거야? <laughs> 너무만 나오냐고. 나도 잡고 싶어, 실러캔스. 아, 이제 떡밥도 다 썼는데. 돌아다니면서 낚시를 좀 해줘야 되나? 또, 치마 팔아. 돌덤에. 아, 넙치 하나 더 있네. 오늘은 돈을 좀 모아서 내일 그 물을 좀 사도록 할게요. 아, 그것도 했어야 되는데. 경제 살리기. 아, 근데 뭐 지금 굳이 살 게 없어가지고. 아, <laughs> 너굴포트 ATM으로 부탁한다고? 외벽 디자인도 각각 변경할 수 있다고? 오, 잘 부탁해. 오, 말 포인트도 좋네. 좋은데요? 입금. 지금 빚을 갚진 않고 돈을 좀 모아둘게요.
돈은 나중에 내일 무 살 거니까 저거 다 그냥 올인해서 무를 사버리자. <laughs> 한 방에 갚는 거야. 뭔가 크기가 좀 큰데? 근데 농어 정도인 것 같아요. 농어 이상의 크기는 아닌 것 같아요. 무게감도 농어야. 근데 가오리였죠? 아싸 가오리. 실럭했으니까 좀 큰 물고기겠죠? 없다 없어. 또 두 개. 아이 그럼요. 벼룩? <laughs> 아이씨, 벼룩을 잡으라고? 그건 좀. 여기 친구 집에 놀러 가볼까? 안녕. 뭐뭐야. 모모 열심히 뭐 만들고 있는데? 아, 푹 빠졌어? 뭐 만드는데? 통나무 문패. 어. 와, 근데 너 되게 이쁘게 꾸며놨다, 집. 너는 생활력 되게 좋다. 고마워요. 스미모도 계시는구나. 문패. 혹시 이사간 친구가 가끔 무인도에 나오는 경우도 있나요? 그거 궁금하네. 다음에 그러면 타코 이사가고 타코 찾기 한번 해볼까? <laughs> 타코 이사 보내고 타코 찾기. 찾을 수 있으려나? 오! 금광석! 전댕. 근데 몇 장, 마일을 몇 장을 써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그럴 거면 그냥 보내지 말지. <laughs> 일부러 피하는 거라니까, 이거? 이거 무조건 일부러 피하는 거야.
슉. 산천어. 산천어 저번에 잡았었나? 모르겠네. 철갑이니? 어? 철갑인 것 같은데? 아, 이런 건이 없어가지고. 철갑이 안녕? 여기서 뭐해? 어! 이야기요? 축 처진다고 생각하던 그 순간. 어? 서늘서늘. 아, 덜 마른 빨랫감이 제 목에 툭. <laughs> 아이고. <laughs> 덜덜덜 리액션을 보였다. 우, 무서워. 선물 좀 받을래? <laughs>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거에 되게, 아, 그냥 오늘 처음이긴 하지. 목재 받을래? 목재 좋아해? 이분 되게 말투가 비슷하네, 둘이. <laughs> 우리랑 유리니까. 그쵸? 누구니? 도미네? 어, 뭐야, 타이어잖아. <laughs> 아이, 잠깐. 아이, 뭐, 야, 타이어를 그만 버려. <laughs> 뭐, 타이어만 나와. 몇 마리 못 잡았네. 그래도 돈, 아, 역시 돌돔 때문에 돈이 좀 되는구나. 이거, 낚싯대를 계속 사. 아, 게임 잘해요? 게임 잘하는구나. 삽도 하나 사주고. 이렇게 하면 2000벨이거든요, 지금? 2000벨에 묘목 2640벨. 포장지 뭐였죠? 포장지도 좀 사줄까? 3440벨. 그러면 남은 거는 1560벨. 바닥을, 이거 이쁘다.
이제 100벨만 더 쓰면 되는데 이거 뭐냐? 하얀 다이너벽? 이게 뭐지? 궁금하니까 한번 사보자. 다이너벽 한번 볼까? 우리 다락방 2층 생겼으니까 2층에 다이너벽 한번 해보죠. 다이너벽. <laughs> 아니, 뭔가 되게 정신없다, 이 벽. 별론데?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빠이빠이.